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확률과 통계 227번 문제. 배반 사건이란 서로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없는 사건. 곱사건이 공집합인 사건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건의 여사건은 서로 항상 배반 사건이겠네요. 그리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공집합, 공사건과도 항상 배반 사건이에요. 자, A와 배반 사건인 것은 A의 여사건, B와 배반 사건인 것은 B의 여사건, A와 B와 모두 배반 사건이려면 A의 여사건이자 B의 여사건인 것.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하면 이것은 합집합의 여집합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합집합 A집합부터 지워볼까요? 3, 4, 8. B는 4, 5, 6. 자, 그럼 남아있는 것 합집합의 여집합은 7, 9네요. 7, 9로 사건을 만들면 모두 배반 사건인 거예요. 즉, 원소 7, 9의 부분집합으로 만든 사건이 바로 모두 배반 사건일 거예요. 원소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2의 제곱. 이때 공집합도 배반 사건에 포함되니까 2의 4제곱 전부예요. 답은 4.